저기들 지금 OBS에서 유미스타 촬영 왔어요. 그 사람이 궁금하다 해서 유미스타 궁금하시다고 나 왜 궁금해요 했더니 궁금하대요. 네. <laughs> 유미스타 파이팅! 요즘 세팅 중이에요. 유미스타 인터뷰를 나왔지 뭐야? 자기들 나 지금 이제 인터뷰하려면 마이크를 차야 하거든. 안녕하세요 감독님. 저기 죄송한데 저기 은평구 신사동 다녀오셨다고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저 그럼
이거 개그가 아니라 여러분 내가 자기들 웃기려고 하는 <laughs> 소리가 아니라 이거 감독님이 은평구 신사동을 갔다 왔대. 그래서 내가 지금 1시간을 기다리고 있었어요. 감독님, 우리 유미스타 구독자분들께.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
감독님, 왜 이렇게 예뻐요? 멋있어요. 이렇게 키도 크고.
아, <laughs> 더 예쁘신걸요?
그래요?
그럼요.
Yes! 내가 원했던 대답이야.
아, 실물이 더 예쁘세요.
<laughs> 실물은 그렇게 안 늙었죠?
하나도 안, 너무 고우시죠?
그리고 곱다고 표현하면 이미 그거 깔아놓은.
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 아유, 아니요.
<laughs> 자기들 이제 나 인터뷰 해야 돼.
돌아다니거나.
지금은 여러분 OBS에서 유미 그 사람이 궁금하다. 유미 궁금해가지고 지금 촬영 나오셨어요, 여러분. 유튜브 하는 거를 스케치 중이에요, 지금. <laughs> 아니 감독님 왜 이렇게 키도 크고 이렇게 멋있어요?
네. 감사합니다.
감독님 오늘 유미 인터뷰 어떠셨어요?
아, 드디어 TV에서만 뵀던 분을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영광입니다. 앞으로 종종 OBS에 많이 와주세요.
네. 네. 네.
아, <laughs> 유미스타 구독자 여러분,
<laughs> 뾰롱 뾰롱.
뾰롱 뾰롱! <laughs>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유미스타 파이팅!